안녕하세요. 다들 잘 지내셨지요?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잔 먼저 드시는 분들 많으시지요? 저도요, 요즘 그것 때문에 머리가 복잡해요. 마트에서도 아줌마들 얘기하면 아침에 물 많이 마셔야 산다. 아니다, 공복에 물 마시면 위 다 상한다. 말이 너무 달라서요. 심지어 우리 딸도 어디서 들었는지 아침에 물 두 컵 원셔트도 해독된다며 벌컥벌컥 마시길래 야, 그러다 쓰러진다. 좀 천천히 마셔라. 제가 또 괜히 잔소리로 해버렸죠. 그래서요, 제가 아예 병원 가서 의사 선생님 붙잡고 물어봤어요. 공복에 물 한 잔, 이게 약이에요, 독이에요? 정확히 좀 알려달라고. 그 얘기에 지금부터 그대로 풀어볼게요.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이거예요. 공복에 물 한 잔, 이게 약이냐 독이냐. 저도요, 유튜브 보니까 어떤 사람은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통씩 마셔야 해요 이러고, 또 어떤 데서는 공복에 물 마시면 위산 다 희석돼서 소화 망가진다 겁을 주고, 헷갈려서요. 제가 아예 진료 끝나고 의사 선생님한테 물었어요. 선생님, 솔직히 말해서 아침에 물 한 잔이 약이에요, 독이에요? 그 선생님이 뭐라고 그러셨냐면요. 건강한 분 기준으로 우리가 보통 집에서 컵에 따르는 그 작은 물컵 한두 잔 정도? 그 정도를 공복에 천천히 마시는 건 약 쪽에 훨씬 가깝다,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. 근데 왜 그러냐? 그걸 제가 또 끝까지 캐물었죠. 우리가 밤에 잘 때 있잖아요. 그 몇 시간 동안은 물을 한 모금도 안 마시지요. 근데 숨은 계속 쉬고 조금씩 땀도 나고 이불 덮고 자고, 특히 입 벌리고 주무시는 분들, 코가 막혀서 입으로 쉬는 분들 있잖아요. 그런 분들은 코로 숨 쉴 게보다 물이 더 많이 빠져나간대요. 숨에 실려서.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날 때쯤 되면 몸이 살짝 말라있는 상태라는 거예요. 이걸 의학용어로 뭐라고 길게 부르기는 하는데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해요. 밤새 밥 안 먹고 물도 안 마신 화분이 흙이 살짝 말라있는 그런 느낌. 거기다 물을 한 컵, 두 컵 딱 부어주면 흙이 다시 촉촉해지잖아요. 우리 몸도 비슷하다, 이렇게 설명해 주더라고요. 자, 그럼 물이 배로 들어가면 어떻게 되냐? 많이들 걱정하시는 게 위산 다 희석돼서 소화 안 된다, 이 얘기잖아요.
그 선생님이 그림을 하나 보여주셨어요. 젊은 사람들 위를 초음파 같은 걸로 찍으면요, 투명한 컵에 물을 부어놓은 것처럼 보이는데 맑은 물 두 컵 정도 되는 양을 공복에 마시면 보통 십오 분에서 사십오 분 사이에 그 물이 절반 이상, 한 시간 안에는 거의 다 장 쪽으로 빠져나간대요. 그러니까 이게 무엇냐면요, 물은 위에 오래 눌러 앉아 있는 게 아니라 그냥 한번 스쳐 지나가는 손님 같은 거예요. 잠깐 지나가면서 위산이 조금 묽어질 수는 있는데 위가 바로 또 산을 새로 만들고 물은 쑥 빠져버리니까 소화가 아예 안 된다, 단맛이 망가진다, 이런 식으로 겁줄 정도는 아니다 이 말이지요. 그럼 또 이런 얘기 나오죠. 아침에 물 마시면 독소가 쪽 빠진다더라, 해독이 된다더라. 이것도 제가 물었어요. 선생님, 독소가 빠진다면서요? 그랬더니 선생님이 웃으시더니 독소를 걸러주는 일은 간이랑 콩팥이 하는 거고 물은 그 친구들이 일하기 편하게 옆에서 도와주는 조수 같은 거다, 이렇게 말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림으로 보면요, 한쪽에 조그만 공장 두 개가 있어요. 하나는 간이라는 공장, 하나는 콩팥이라는 공장. 거기서 피 속에 돌아다니는 필요 없는 찌꺼기를 골라서 쓰레기 봉투에 담아서 소변으로, 대변으로, 땀으로 밖으로 내보내는데 물이 너무 부족하면 그 쓰레기 봉투가 제대로 안 움직이는 거예요. 그래서 아침에 물 한 잔은 이 공장이 돌아가기 좋게 레일에 기름칠 한번 해주는 느낌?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. 또 어떤 분들은 그러세요. 물 마시면 대사 올라간다, 살 빠진다. 그래서 아침에 꼭 두 컵 이상 들이키신다고. 그것도 연구가 있긴 있대요. 젊은 사람들한테 물 두 컵 정도를 한 번에 마시게 했더니 한 시간 정도 몸에서 쓰는 에너지가 조금 올라가는 결과도 있고, 또 어떤 연구는 별 변화 없더라 이렇게 나온 것도 있고, 결과가 서로 엇갈린대요. 의사 선생님 말이 이걸 갖고 물을 마시면 무조건 살이 쭉쭉 빠진다 이렇게 광고하는 건 과장이고, 있어도 아주 소소한 덤, 밥 한두 숟가락 줄이는 것만큼도 안 될 수 있다 이렇게 보라고 하시더라고요. 근데 제가 실제로 본 건 뭐냐면요, 우리 동네 친구 하나라 다이어트를 한다고 밥 먹기 전에 물 두 컵을 꼭 마시더라고요. 그게 유럽 쪽에서 나온 연구라는데 밥 먹기 삼십 분 전에 물 두 컵 마시게 했더니 열두 주 지나고 나서 그냥 식단만 조절한 사람보다 물이랑 같이 한 사람들이 몸무게가 조금 더 빠졌다, 이런 결과가 있어요.
제 친구를 봐도요, 막 드라마처럼 확 줄어든 건 아니고 한 세 달 지나니까 바지 허리가 한 칸 정도 여유가 생기더라고요. 자기도 이게 물덕인지 밥을 줄인 덕인지 걸어 다닌 덕인지 헷갈린다면서 웃는데, 어쨌든 밥을 더 덜 먹게 되는 건 있대요. 배가 미리 조금 부르니까. 그렇다고 이게 요술은 아니라는 거지요. 물을 안 마시고 살 빼려고 하면 또 힘들고, 물을 마신다고 자동으로 살이 빠지는 것도 아니고, 그냥 밥량 줄이는데 옆에서 살짝 도와주는 조연 정도로 생각하시면 편해요. 이제 중요한 얘기 하나 더. 얼마나 마셔야 되느냐 이거죠. 뉴스 보면 뭐 남자는 하루에 물을 몇 리터, 여자는 몇 리터 숫자로 딱딱 정해놓고 말하는데요. 하버드나 이런 데서 나온 글들을 보면 사람마다 몸집, 활동량, 먹는 음식, 날씨 이런 게 다 달라서 정답은 없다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요. 어떤 데서는 우리 나이 때 남자는 컵으로 열세 컵 정도, 여자는 아홉 컵 정도 총 수분을 권장한다 이런 말도 있는데, 이 안에는 물뿐 아니라 찌개, 과일, 커피 이런 것도 다 포함이거든요. 그래서 의사 선생님이 저한테 뭐라 그랬냐면요. 자꾸 숫자를 외우려고 하지 말고 소변 색깔을 한번 보래요. 연한 노란색, 쌀뜨물 비슷하게 나오면 대체로 괜찮은 거고, 진한 진한 노란색이면 하루에 한두 컵은 더 마셔볼 만하다. 이렇게 몸이 보내는 신호를 보라는 거지요. 아침 물 한 잔은 그 전체 양 중에 첫 스타트 같은 거예요. 거창하게 생각하지 마세요.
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, 이게 왜 독이 될 수도 있냐. 요즘 인터넷 보면 오 분 안에 물 두 리터 마셔라. 아침에 일어나서 공복에 물을 엄청 들이켜야 해독이 된다. 이런 무리한 챌린지들이 있거든요. 근데 콩팥이 한 시간에 처리할 수 있는 물의 양이 대략 어느 정도냐면요. 전문가들 글 보면 보통 한 시간에 한 컵도 아니고 연속으로 몇 시간 동안 한 시간에 물을 일 리터씩 계속 마시는 건 절대 권하지 말라고 나와요. 왜냐면 물만 너무 빨리 많이 들어가면 피 속에 있는 소금 농도가 확 떨어지면서 머리 아프고 멍하고 속이 메스껍고 심하면 경련하고 쓰러지는 그 저나트륨 혈증이라는 상태가 생길 수 있거든요. 우리 같은 일반인이 집에서 물을 조금씩 나눠 마시는 걸로는 잘 안 생기는 일이긴 한데, 문제는 이 과한 건강법을 따라서 한두 시간 사이에 물을 세네 리터를 들이켜버리는 경우예요. 이건 진짜 위험할 수 있다고 병원 사이트들에서 계속 경고를 해요. 그래서 저는 손주한테도 맨날 그래요. 운동하고 와서 목마르다고 생수병을 들이키는데, 야, 그걸 한 번에 다 마시지 말고 조금 쉬었다가 또 마셔라. 콩팥도 사람이다. 이렇게 타이르죠. 그리고요, 우리 나이대에 제일 조심해야 되는 분들은 원래 심장 기능이 약하다, 콩팥이 안 좋다, 간이 많이 나빠졌다 이런 진단 들으신 분들 있잖아요. 우리 윗집 아저씨가 심부전이 있으신데 한 번은 더우니까 좋다고 이온 음료를 계속 드셨대요. 그랬다가 다리가 퉁퉁 붓고 숨이 차서 응급실 다녀오셨거든요. 의사가 뭐라고 그랬냐면, 물을 못 마시는 병도 문제지만 이분처럼 물을 너무 마음대로 많이 드시면 안 되는 병도 있다. 그래서 하루에 얼만큼까지 마시는지 종이까지 써주더래요. 그러니까 이런 분들, 이미 의사한테서 수분 제한이라는 말을 들으신 분들은 아침 물 한 잔도 그 총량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. 남들 다 좋다고 그래서 나도 막 따라하지 마시고 담당 의사가 정해준 그 양 안에서 언제 나눠 마실지만 조절하셔야 됩니다. 이제 역류 얘기도 한번 해볼까요? 가슴 쓰리고 트림 자주 나오는 분들. 정말 많은 연구들을 보면 커피, 진한 차, 탄산음료 이런 건 역류 증상을 좀 더 잘 일으키는 편이고, 물이나 우유, 주스 같은 건 평균적으로 봤을 때는 역류 위험을 크게 늘리지 않는다. 이렇게 나온 게 있어요. 또 재미있는 게 커피나 차, 탄산을 줄이고 그만큼 물로 바꾸니까 역류 증상이 좀 줄어들었다는 결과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의사 선생님도 역류 있는 분들은 아침 첫 잔을 진한 커피 대신 물로 시작해 보라고 권하더라고요. 근데 사람 몸이 또 다 다르잖아요. 제 친구 중에는 역류가 너무 심해서 물만 마셔도 속이 차오르는 느낌이 든다. 이런 사람도 있어요. 이런 분은 한 번에 많이 마시면 안 되고 작은 컵으로 몇 모금씩 나눠서 몸이 허락하는 만큼만 천천히 그렇게 조절을 해야 되겠죠. 혈압 얘기도 살짝 할게요. 저도 옛날에 의자에서 벌딱 일어나면 눈앞이 핑핑 돌 때가 있었거든요. 그게 기립성 저혈압이라고 누웠다 일어나면 피가 잠깐 위로 덜 올라가서 어지러운 그 상태 있잖아요. 노인분들 연구를 보면 의사가 정해준 양대로 물을 조금 잘 나눠 마시게 했더니 일어날 때 혈압이 덜 떨어지더라. 이런 결과도 있대요.
또 자율신경 기능이 많이 떨어진 환자들한테 물 두 컵 정도를 한 번에 마시게 했더니 혈압이 꽤 올라가는 효과도 관찰됐다고 하고요. 그래서 선생님들이 특히 아침에 일어날 때 자꾸 쓰러질 것 같다, 이런 분한테는 아침에 물을 조금씩 먼저 마시고 천천히 앉았다가 일어나 보라, 이렇게 조언을 하기도 합니다. 근데 여기서도 똑같아요. 어지러움에도 원인이 많으니까 그냥 내 맘대로 물 잔뜩 마시는 것보다 한 번은 꼭 의사한테 이유를 확인을 해보셔야 돼요. 그리고 한 가지, 제가 잘못 믿고 있었던 속설 하나. 서서 물 마시면 관절에 나쁘다. 심장이 안 좋다. 이거요. 이건 의사 선생님이 단호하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런 연구는 없다. 심장이나 관절에는 상관없다. 다만 누워서 바로 마시고 바로 눕는 건 위에서 물이 위쪽으로 자꾸 넘어오니까 역류가 있는 분들한테는 안 좋을 수 있고, 앉아서 마시든 서서 마시든 본인이 덜 답답한 자세로 천천히 마시면 된다. 이렇게 정리를 해주셨어요. 자, 이제 다시 처음 질문으로 돌아가 볼게요. 공복에 물 한 잔, 약이냐 독이냐? 제가 하루를 예로 들어볼게요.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하기 전에 작은 컵으로 물 한 잔, 심하면 두 잔 정도를 앉아서 천천히 마셔요. 이때 얼음 동동 띄운 찬물 말고 찬물 좋아하시는 분이라도 너무 차갑지 않게. 그러고 나서 가볍게 몸을 좀 풀고 밥을 차려 먹는데, 혹시 체중을 좀 빼고 싶다, 식사량을 조금 줄이고 싶다 이런 목표가 있으면 밥 먹기 전 삼십 분쯤에 물을 한 잔 더 마셔보시는 것도 괜찮고요. 다만 이건 어디까지나 밥량 줄이는 걸 도와주는 조연이다, 이렇게 생각하셔야 되고, 하루 전체로 보면 국이나 찌개, 과일, 차까지 다 합쳐서 소면색이 너무 진하지 않게 유지될 만큼 조금씩 나눠 마시는 게 좋고요. 반대로 어떻게 하면 독 쪽으로 기울 수 있냐? 두 가지죠. 하나는 콩팥이나 심장, 간이 약해서 의사가 물을 너무 많이 마시지 말라고 한 분이 남들 좋다고 챌린지 한다고 따라가면서 짧은 시간에 물을 두세 리터씩 들이킬 때. 또 하나는 젊다고 너무 믿고 한 시간 안에 물을 계속 벌컥벌컥 마셔서 피 속의 소금 농도를 순식간에 떨어뜨릴 때. 이 두 가지만 피하시면 돼요. 제가 우리 딸한테도 그랬어요.
야, 엄마 세대는 물 부족해서 문제지만 너희 세대는 물을 너무 한꺼번에 마셔서 문제다. 뭐든지 적당히 좀 해라. 그랬더니 지가 뭐라 그러는 줄 아세요? 엄마는 잔소리도 적당히가 안 된다 이러고 도망가더라고요. 잔소리 과다 복용도 부작용이라는 거죠, 뭐.
그러니까요. 이렇게만 기억하시면 돼요. 아침에 공복에 작은 컵 물 한 잔, 많아도 두 잔, 앉아서 천천히 마시는 건 대부분의 건강한 어른들한테는 약에 가깝다. 그 대신 해독이니 기적의 다이어트니 이런 말에 속아서 짧은 시간에 한꺼번에 많이 마시지는 말고, 심장이나 콩팥이 약한 분들은 무조건 남들 따라 하지 말고 자기 담당 의사가 정해준 양 안에서만 조심조심. 그리고 밤새 말라 있던 내 몸, 아침에 물 한 잔으로 살짝 적셔준다. 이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편하고요. 그 위에 뭘 더 할지는 본인 몸 상태, 약 먹는 거, 병력 이런 거에 맞춰서 담당 선생님이랑 한 번만 상의해 보시면 됩니다. 아침마다 물 한 잔 드실 때, 아, 이게 간이랑 콩팥 공장의 기름칠이다. 이렇게 한번 떠올려 보세요. 그 생각만으로도 살짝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, 참. 아이고, 오늘도 제 긴 얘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해요. 이런 얘기요, 혼자 알고 있기 아까워서 떠든 거니까 혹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 궁금한 거 있으시면요, 댓글에다 슬쩍 남겨주세요. 제가 아는 범위 안에서 또 의사 선생님 붙잡고 물어가매 정성껏 답해 볼게요. 그리고 뭐 구독이니 좋아요니 이런 말 하기 좀 쑥스럽긴 한데 그걸 눌러주시면요, 제가 혼자 떠드는 게 아니구나 싶어서 기운이 좀 납니다. 사람이 그렇잖아요. 다음에 또 봐요. 따뜻하게 지내세요.